命の時速。ドラゴン。
자, 무시동 히터에서 뜨거운 바람이 이쪽을 통해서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열 손실을 최소화하는 작업을 해놔서 아주 따뜻한 차박 캠핑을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천장형 분위도 타프팬을 연결해서 이렇게 뜨거운 바람을 아래로 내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푸타포티 화장실.
냄새 안 나지?
아주 좋아요. 심지 새로 교체한 파세코 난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따뜻해요.
어.
쉽게.
아, 더워.
더워?
갑자기 제 밖에서 들으니까.
<laughs>
반대쪽도. 손, 등. 손, 등. 등을 씻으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뚱이둥이캠핑 Hi Camp TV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온 장소는 횡성이고요. 횡성의 한 노지 캠핑장이고요. 저번에 왔다가 차 견인해 갔던 곳입니다. 근데 지금 밖에 아무도 없어요. 뭐 일명 뭐 전세 캠핑이라고들 하지만 저희는 뭐 일단 뭐 전세가 됐든 뭐가 됐든 조용하면 좋고요. 자, 오늘은 지금 이제 저희가 오늘 보통 2박 3일 오는데 1박 2일 왔는데, 저희가 해먹을 거를 그냥 잠깐 간단하게 소개를 할게요. 전을 해 먹을 거고요. 전을 해 먹을 건데, 이제 준비가 된 게 보면, 자, 여기 새우. 이게 총 20미라 그러지. 20미. 좀 사이즈가 큰 새우예요. 요거 그냥 일반 마트 가서 사면 좀 비싼데, 보통 식자재 마트 가서 사면은 금액이 많이 좀 저렴한 편이라서 10,000원대에 구입을 했고요. 아, 이거 대박이에요. 애호박인데 1,700원이래요. 느낌 오시나요? 굉장히 비싸요 지금. 너무 비싸, 1,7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식자재 마트에서 산 마찬가지 돼지 안심 육전. 요건 새우전, 호박전, 요거는 이따 얇게 썰어서 육전 해 먹을 거예요. 육전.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새로 또 나와 있길래 구입한 김치전이래요. 일단 뭐 금액대는 한 3,000 몇백 원 정도 하고, 일단 맛을 보기 위해서 하나 사갖고요. 요거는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렌지 주스 아니고요. 계란. 집에서 제가 여기서 깨면 또 일이라 다 풀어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밀가루. 요거는 뭔지 아시죠? 이제 계란을 입혀야 되는데 이게 없으면 옷을 못 입혀요. 그래서 준비를 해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사용할 그리들입니다. 그리들. 그 다음에 그리들 뒤집개 하고, 그냥 이거는 칼집이 없어서 만들어 갖고 왔습니다. 조금 좋은 칼집 쓰면 좋은데, 이게 도마가 이거 원래 도마 안에 들어가 있던 건데 그 도마가 망가지면서 칼만 이제 칼질에도 조금 오늘 해야, 요번에는 웬만하면 칼질 잘 안 하는데 할 게 있어 갖고 가지고 왔어요. 일단 뭐 그렇게 해서 조금 있다가 준비가 되면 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니까 육전 먼저. 네.
올라가는 쪽이 이쪽인데 반대쪽을 열면 어떡해. 바지 조심해라.
응.
양이 적은 양은 아닌데. 돼지 육전. 저도 얼마 전에 알았어요. 얼마 전에. 육전 하면 소고기만 보통들 아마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맛이 괜찮더라고요. 전부 치듯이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 손에 묻지는 않죠. 근데 이게 다 고기라 이렇게. 나중에 저는 이거를 나이를 먹어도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안 해도. 왜냐면 우리 아들이 해줄 거니까. 음식도 예술이죠. 예술. 창조.
엄마 휴지 있어? 응. 차 있어. 차 있어. 응. 휴지.
좀 하면 빠지니까.
응. 등이 잘 봐도 아빠 하시는 거 우리.
네.
응, 배고파. 냄새 맡으니까 더 배고파.
우와.
아, 여기까지만 하고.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만 하고 기름 바로 꺼야 되겠어.
응? 자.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그치? 최고예요. 역시 아빠는 최고.
근데 이 부분이 원래 안, 저기, 부들부들해.
음, 음,
그래서 꼬치 같은 거 해 먹을 때 여기 안심을 많이 쓰지, 덩어리로.
진짜 부들부들해.
부들부들한 게 그냥.
음, 너무 맛있어. 음. 전주 한옥마을에서 먹은 거랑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이거.
그치?
네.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어디?
응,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부들부들해.
응?
맛있죠?
응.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부들부들해.
응.
음.
응. 술은 낮술, 따봉. 아, 다 못 먹겠어, 이 시려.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나 세 점밖에 못 먹었는데 다 어디 간 거예요?
두 개.
육전. 누구 뱃속으로 다 들어갔어요?
야.
이분? 김치전 먹자, 얘들아.
네.
응.
음?
맛있어. 전이 원래 맛있어.
그럼.
음.
잘라.
음.
올라면 빨리 녹아요?
이제 물이 그나마 좀 있으니까.
아.
지금 얼어 있는 상태니까.
음.
또 신세계인데 거기서 먹는 거랑 완전히.
음. 음.
야.
맛있어.
바람 많이 부네.
음.
팩을 또 박아야 되겠다.
음. 아빠는 좀 특이해.
왜요?
즐거운 인생 사시자고, 즐거운 인생.
아빠는,
스트레스 받아봐야 뭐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 뭐.
아빠는 칼을 들고 있으면 요리사가 되고 도끼를 들고
네.
아, 네?
있으면 나무꾼이 돼. 변신의 귀재야.
야.
딴 사람도 그랬는데?
바람.
바람이 많이 부네.
그거를 저기 더 덮을까요?
아니야, 나와. 응. 바람이 막.
그니까.
채우니까 먹어도 될 거야. 먹어봐.
5마리씩 먹어보자고요. 그래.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 아, 역시.
이거는 안 뿌릴까?
어때요?
아, 진짜. 저희 한번 만나시죠? 맛있는 거는 나눠 먹고 싶어요. 일단은 먹겠습니다. 아, 이거 맛있다. 둥이는?
진짜 맛있어요.
아, thank you. 아휴, 내가 왜 거기 앉아있냐? 자리 바꿔야 되겠다. 어떻게, 딸씨. 아휴,
아니.
사랑해.
어!
먹었어?
네.
와우. 나왔어요. 고구마를 가져왔어요. 군고구마 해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군고구마. 제 목소리와 말투 덕분에 <laughs> 굉장히 저를 차분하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감사해요. 근데 생각보다 저는 좀 말가닥까지는 아니지만 재밌는 성격이에요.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멜로 영화 같은 걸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저는 추리, 서스펜스 그런 쪽을 좋아해요. 작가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작가는 히가시노 게이고, 스티그 라르손, 그런 좀 추리소설 그쪽 분야를 제가 좋아하고 이런 걸 좀 연구하는 편이에요.
좀 특이한 성격이죠. 저는 좀 예전부터 남자다운 성격을 좋아했었어요. 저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좀 남자다운, 007에 나오는 제임스 본드 같은 그런 사람이 좋아요. 그런 좀, 저희 딸도 경찰이 되고 싶다고 하는데 제가 도울 수 있다면 도와야죠. 지금 고구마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군고구마. 저희 남편은 목소리도 크고 좀 말투가 좀 우락부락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마음이 여리고 좀 섬세해요. 좀 여성스러워요. 생긴 거랑 틀리게. 그래서 좀 마음이 좀 여려요. 요리도 잘해주고 집안 청소도 잘해주고 좋은 남편이자 아빠죠. 그래서 항상 고마워요. 참을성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좀 배워야 되는데 저는 좀 성질이 급해서 참을성이 좀 부족하거든요. 빨리빨리 해야 되는 성격이에요. 저는 좀 뭔가 빨리빨리. 근데 저희 남편은 정말 기다릴 줄 알아요. 좋은 사람이에요. 저희 남편이. 그냥 전 그런 사람입니다. 다음 기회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이상 저의 이야기를 잠시 해봤습니다. 감사해요.
입고 나가면 더워. 아니야. 너 허벅지 누워.
자는 모습이 똑같은 두 아이.
그리고 싫어.
엄마 뭐 하세요?
밥이 되고 있어.
겉에 글 같은 거 뭐예요?
어디에?
거기 왼쪽에.
사진의 효과가 적용돼요? 내 휴대폰으로 찍어서?
그 핸드폰 자체를 찍어요.
자, 파 들어갑니다. 들깨가루 100% 국산. 이건 저기 뭐야, 장모님이 항상 우리 챙겨주는. 자, 돼지고기, 돼지 머릿고기 들어가요. 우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
Not bad.